뉴하! 뉴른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활체육 탁구 지도자 전하늘입니다. 비가 그치질 않네요. <laughs> 지금 또 잠깐 그쳐서 조용해졌는데 제가 대본 막 쓸 때까지만 해도 막 쏟아지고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 대본상에서는 올 때는 비가 안 왔는데 지금 너무 쏟아져요. 그래서 집에 갈 때는 비가 안 오길 기대해 봅니다 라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왠지 영상을 다 찍고 나면 비가 안 올 것만 같은 그런 기분 좋은 예감이 드네요. <laughs> 그래서 최대한 강의를 빨리 찍고 집으로 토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오늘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 포어 사이드로 갑자기 빠져나가는 공을 뛰지 않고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적으로 무리가 없어도 한 번쯤은 꼭 해보셔야 되는 스텝이기 때문에 별로 힘들지 않으니까 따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체력적으로 좀 힘드시거나 아니면 부상이 있으셔서 스텝을 뛰기가 힘든 분들은 같은 상황에서도 발을 뛰지 않고 칠 수 있는 방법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쯤 제대로 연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사이드로 빠지는 공 포어로 치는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는 스윙과 요령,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볼박스, 세 번째는 랠리 영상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사이드로 갑자기 빠지는 공 포어치기 스윙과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이 사이드로 갑자기 빠져나갔을 때 발을 뛰지 않고 포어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이 이렇게 빠져나갔다고 가정을 하고 스윙은 하지 말고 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체 중심 이렇게 잡으시고, 자, 이렇게 양쪽 중심을 주고 있는 상태에서 공이 왔다고 생각하고 하나, 네, 한쪽 발만 살짝 반발 정도 조금 앞으로 들어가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완전히 옆으로 가면서 옆 날에다가 힘을 주는 것은 사실상 중심 이동이 잘 안 돼요. 그리고 발목이 이렇게 꺾일 수도 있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발끝이 앞으로 나가면서 대각선 하나, 자, 요런 느낌이에요. 하나, 자, 요런 느낌에서 스윙, 다시 스윙. 자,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몸통을 이렇게 틀지 않는 거예요. 왜냐면 공이 내 몸통에서 저 바깥쪽으로 나갔기 때문에 몸통을 틀 시간이 없어요. 몸통을 이렇게 틀게 되면 오히려 공에 밀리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라켓을 바로 간다는 느낌으로 하나, 앞에서 치는 거예요. 하나, 하나. 자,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발 나갈 때 얘가 이렇게 끌려가시면 안 돼요. 이 발 끌고 가지 말고 미들에서 딱 붙여놓고 있는다는 느낌으로 하나 지켜주는 거예요. 하나, 제자리. 하나, 제자리. 자, 연결 동작으로 스윙 한번 해볼게요. 제자리에서 포 하나 치고 하나. 자, 연결 동작에서는 하나, 둘, 오른쪽 왼쪽 중심을 했죠. 이 상태에서 하나 잡았는데 빠져나가는 거예요. 둘. 이런 식으로 오른발에서 오른발 중심으로 살짝 무너지면서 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에도 너무 100% 이쪽으로 넘어지면 아무래도 하체가 버티기 힘들겠죠? 가볍게 툭. 이렇게 했을 때 몸의 밸런스가 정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스윙하고 빠져나간 스윙을 하고 난 후에 하나, 오른발에 중심 주고 둘 하면서 자연스럽게 연결 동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볼박스 영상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박스 영상을 보고 오셨는데요. 공이 갑자기 사이드로 빠지는 공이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늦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그런데 이제 늦었다고 생각해서 라켓을 이렇게 뒤로 뺀 다음에 이렇게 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건데 라켓을 들고 가셔야 돼요. 라켓을 들고 가서 스윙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제자리 스텝에서도 제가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내가 늦었다는 생각에 팔을 뒤로 빼면 어떻게 된다고요? 오히려 공이 더 앞으로 나오면서 내가 공에 밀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늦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공 앞에 라켓을 찔러 놓고 스윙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더 안전하게 깔끔하게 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리듬을 타면서 발을 뛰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오른발이 들어가면서 오른쪽 중심으로 몸이 살짝 무너지게 되죠.
이때 왼발은 최대한 내가 원래 밟고 있는 자리를 유지하면서 다시 치고 돌아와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왼발이 이렇게 끌려 나오지 않도록 왼발은 유지하고 한 발만, 그래서 다리가 좀 많이 벌어지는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랠리 영상을 보러 가도록 할게요. 자, 랠리 영상을 보고 오셨는데요. 랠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확하게 오는 공을 하나 치고, 자, 하나 치고 사이드로 빠지는 공을 이렇게 치게 되는데, 이때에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가 정확하게 치는 공이랑 빠져나간 공의 스윙을 똑같이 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실제로 이 스윙은 똑같이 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정확하게 오는 공을 칠 때에는 중심 이동하면서 하나, 몸통을 틀게 되죠. 둘, 스윙하고, 자, 사이드로 갑자기 공이 빠져나갔을 때에 이 라켓이 똑같이 허리를 틀면서 이렇게 빼면 어떻게 돼요? 벌써 공하고 거리가 엄청나게 멀어졌죠? 자, 이러면 어떻게 된다 했죠? 아까 전에 밀린다 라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자, 하나, 둘 치고 나면 사이드로 빠지는 공 칠 때는 라켓이 하나 이렇게 앞에 놓고 치는 건데, 이제 어떤 느낌이냐, 그냥 앞에 놓으라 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좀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도대체 앞이 어디냐고. <laughs> 네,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스윙하고 팔을 그대로 옆으로 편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윙하고 몸통을 돌리는 듯한 느낌이 아니라 스윙하고 그대로 스윙하고 가제트 팔처럼 옆으로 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공 가까이 가서 스윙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개를 치실 때 스윙의 느낌이 완전히 달라야 정상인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하체는 살짝 대각선 앞으로 들어가 주면서 오른발 중심에 공을 하체 힘을 눌러주면서 밀리지 않게 하나. 네, 이렇게 중심을 반드시 사용을 하고 돌아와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발로 처리하고 나면 아무래도 다음 동작에서 좀 어색할 수 있겠죠. 하체가 안정감 있게 돌아오고 다음 동작에 연결되도록 발을 움직여 주셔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발 안 떼고 포어사이드로 빠지는 스텝까지 배워봤는데요. 이 스텝을 통해서 기초에서 다뤘던 오른쪽, 왼쪽 중심 이동을 반대로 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왼쪽 중심으로 이동하면서 공을 쳐야 된다라고 설명을 했었는데, 자, 이런 스텝을 배우면서 지금 오른쪽으로 몸통을 돌리면서 오른쪽 중심에 이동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이렇게 제가 강의를 하고 보니 이제 하지 말라고 했던 것을 하라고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런 스텝과 중심 이동들을 상황에 맞게 알고 하느냐 아니면 상황에 맞지 않게 모르고 하고 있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혹시나 기초를 배우면서 그럼 뭐가 맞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가장 기초적인 것은 첫 번째, 오른쪽, 왼쪽 중심 이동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걸 익혀놓고 부득이하게 내가 발을 뗄 수가 없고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공이 갑자기 빠져나갔을 때에 발을 못 뛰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런 상황에서는 오른발 중심으로 순간적으로 막으면서 포어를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 그럼 유나는 안녕!
전 뛰는 거 아니라서 마음이 편하네요. 전 뛰는 거 아니라서 마음이 편하네요.